아침부터 주방이 완전 끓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으로 계란 삶고 닭가슴살 삶아가지고 샐러드 해먹으려고 준비 중이에요. 이렇게 야채 씻어놓고 오늘은 그냥 작은 볼에, 너무 작은 것 같아서 좀 큰 사이즈로 계란 삶은 거 올리고 삶아서 넣고 이렇게 대충 준비하고 머스터드 조금 올리고 이거 발사믹 뿌려서 그냥 간단하게 먹으려고 합니다. 샐러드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침으로. 후딱 먹고 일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잘 익었는데?
저 점잖잖아.
어머야. 어머야. 귀여워. 문이 풀렸어.
소리 나니까는.
저희 보닐라 추러스 왔는데 사람 진짜 많아.
베이크아웃을 한
뭐가 유명한 거야?
딥 초콜릿 추러스.
웨이팅을 걸고 맥코이로 가고 있습니다. 나만 따라. 나 하나도. 맥코이 사람이 많아가지고 다른 카페를 가려고 합니다. 저희 마일스톤 와서 커피 마시려고 합니다. 무슨 메뉴를 드실 건지.
응, 뭐 먹을 건데? 그럼 아메리카노 두 잔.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래.
응.
네. 그럼 요걸로 두 잔 다 주세요. 커피 시키고 기다리고 있어요. 사람 진짜 많아요. 봐라. 지금 추러스 웨이팅 기다리고 있거든요. 그래도 1시간은 걸리겠지?
응.
오, 우리는 양심상 아메리카노다.
이 차이 별로 안 나면은 홀에서 먹겠다.
응. 이게 내 거야?
근데 컵
날씨 엄청 좋다.
딥 초콜릿 추러스.
하나만 먹어도 되겠다.
어. 초코 디핑 추러스 하나만 주세요.
드디어 먹습니다. 엄마, 빨리 먹어. 뜨자마자 이마트를 시켰습니다. 스테비아가 아닌가 봐. 하나 대추 방울토마토였어. 대망의 멕시카나. 이거랑 이거. 저는 간장이 더 좋아요. 마늘이랑 구워서 먹으면 진짜 초초초 맛있습니다. 진짜 치킨 같아. 정리를 하고 아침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제 아침 해 먹으려고 하거든요. 오이 김 비빔밥을 해 먹으려고 해요. 이게 여름에 진짜 제격인 것 같아요. 저번에 남편한테 해줬는데 너무 맛있다고 해서 오늘도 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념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간장 한 스푼, 식초 한 스푼, 알룰로스 한 0. 그리고 들기름 2스푼 가득 고소하게 먹으려고. 좀 넣고 섞어 섞어. 아, 들기름 안 가져왔다. 오늘 약간 고소하게 먹고 싶어서 빨아서 넣어야겠어. 같이 넣어주겠습니다. 소스가 완성되었습니다. 오, 밥이 엄청 맛있게 됐어. <laughs> 왜 던지고 가? 어?
됐어?
김치 넣고 저희는 이거 낫또까지 같이 넣으려고 합니다. 밥 맞나?
응, 이거 하나 녹여서 이거 밥 맛있네.
오케이. 오, 맛있겠다. 김을 넣어야 돼. 되게 많이 넣었어.
응.
아니, 완성되었습니다. 비주얼이 김에 잠식되었어. 그치?
응.
김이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아, 밑에 오이가 엄청 깔려있어. 먹어보겠습니다. 여름의 맛이야, 여름. 그치?
응.
진짜 맛있어. 저희는 밥을 먹고 디저트를 먹으면서 나쁜 엄마를 보려고 합니다. 우후. 약과 중독. 냉동실에 살짝 올려놨는데 거의 안 얼었다. 넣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저희는 지금 세차를 하러 셀프 세차장에 가고 있습니다. 오늘 청소를 일단 해보고 가려고 합니다. 조심하세요.
음.
장미가 너무 이쁘다. 들어가.
근데 맛있겠다. 이게 저희의 저녁입니다. 맛있게 구워 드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청소기 싹 돌리고 이제 아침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어제 산 스테비아 토마토랑 요거트에 그래놀라를 간단하게 먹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laughs> 저희가 이제 건강을 좀 생각해야 될 것 같아서 약통을 사서 먹으려고 어제 넣어놨거든요. 칼슘, 마그네슘, 그리고 요게 오메가3거든요. 이걸 두 번 먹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처음이라 이만큼만 먹고 이렇게 3일치만 일단 넣어놨거든요. 나중에 좀 더 큰 약통을 사야 될 것 같아요. 저 유튜브에서 추천받아가지고 그냥 채소로 먹어도 되는 조합으로 골랐거든요. 남자용, 여자용으로 따로 나온 종합 비타민이에요, 이거. 그리고 이게 칼슘, 마그네슘 가장 추천 많이 해주신 거. 이거는 외국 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오메가 딱 요렇게만 구성을 했어요. 이제 먹어보고 부족한 부분 추가해서 먹으려고요. 양이 엄청 많아요. 남편도 요거트 많이 먹어가지고 이번에는 큰 용량 한번 사봤습니다. 랄라. 그리고 요거 씻어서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날씨가 오늘 좋은가 봐요. 진짜 간단한 아침. 이요. 먹어보겠습니다. 방울토마토. 저는 오늘 택배 작업 마무리하고 나가서 시원한 라떼를 한 잔 사왔습니다. 내일 촬영이랑 촬영할 것들 정리 좀 하고 이따가 시간이 되면 영상 편집을 할까 하는데 될지 모르겠어요. 나는 오늘 할 일을 빨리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죠. 촬영하러 가고 있습니다.
느낌이에요. 충전 확 돼. <laughs> 너무 피곤해. 오늘은 요거트 바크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그리고 요거트랑 그냥 위에 올릴 그래놀라랑 카카오 닙스 그리고 블루베리 딱 만들어 보겠습니다. 알룰로스를 섞어주려고 하거든요. 좀 양을 넉넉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요거 알룰로스 사둔 거 있어서 요거 넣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정도 부어주겠습니다. 이렇게 넣어주고 뿅. 너무 두꺼운 것 같아서 살짝 흔들어서 이렇게 펴주고 넣어보겠습니다. 두 번째 판도 완성시켰으니 이것도 냉동실에 넣고 이제 기다려볼게요. 저는 지금 비를 뚫고 친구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머리 왜 이래?
이번 정류소는 동묘 앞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동대문 흥인지문입니다. This stop is
친구랑 서점 데이트를 왔습니다. 이거 사려고요. 한 집에 2권인가 3권 있는데 사야지. 너무 예쁘다 근데. 이 박이 예뻐.
응. 심지어 이번에 개죽이라고 개죽.
아, 가죽이야?
약간 그런 같아.
어머 진짜.
그치만 있었다면
저희 교보문고 갔다가 포비의 베이글 먹으러 왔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졌어.
아, 커피 먼저 나온 거구나.
아, 그렇게 말씀하셔.
맛있겠다. 잘 먹을 수 있겠지?
떨어질 것 같아. 잼보.
와, 완전 따뜻해.
맛있겠다.
얘가 잠봉. 얘는 통밀. 이제 스프레드는 올타임 무화과.
따라란.
따라란. 내가 만나는 친구야. 너무 맛있어.
진짜 대박 맛있어.
야, 오랜만에 먹어봐.
아, 진짜? 야. 아까워. 너가 이거 흘리니까 그거 생각나. 무슨 배우가 촬영 동방했다고 케이크를 이제 선물 받아서 케이크 보여주려고 이렇게 했는데 와르르 다 무너진 거야.
저희는 광장시장 인파를 뚫고 1차로 떡볶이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아, 맛있겠다. 오, 빠른데?
응.
사진 찍을래. 부산에서 먹던 그 떡볶이 느낌이다. 그치?
응.
우리 엄청 두꺼워. 좀 더 오래 끓이면 더 맛있어. 저희 다음 메뉴 빈대떡 먹으러 왔습니다. 위에 있는 건 고기 완자고 밑에가 녹두 빈대떡이래요. 역시 직접 먹는 게 맛있는. 우리 그리고 되게 오래 있다 먹었잖아, 고기 완자는. 마지막까지 다 먹었습니다. 식혜를 먹으러 왔습니다. 어니언에 왔습니다. 아, 그런가?
왜?
뭐 먹을 거예요?
나이프로 딸기잼 윗면에 먼저 바르시고요.
네.
손으로 들고 드시면 되고 세로로 반만 잘라 드시면 드시기 편하실 겁니다.
아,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와, 잘 나온다. 딸기잼을 위에 바르고 먹으래. 와. 다 발라?
응.
먹을 만큼만 발라?
전부 다 발라.
그러다 다 못 먹으면 어떡해?
내가 발라도 될까?
이렇게 해야 만족하겠어?
응. 어.
뭐야? 여기 되게 힙하네.
지금은 9시 16분이고 조금 정신을 차리고 이제 오늘부터 아침에 하루에 두 가지 정도 루틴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 생각이 들어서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일단 10분 책 읽기 한 가지를 생각했고 또 너무 거창한 걸 하면 안 지킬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해야 할 일을 정리하는 거 두 가지를 일단 매일 아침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주말에 서점에 가서 쇼핑을 했거든요, 친구랑. 제가 산 책은 보여드릴까요? 이토록 평범한 미래. 이거는 친구가 이 작가님 추천해주셔서 한번 사봤어요. 그래서 오늘 아침은 책 읽기와 to-do list 정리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저번에 요거트 바크 만든 거 안 넣어놔서 요거부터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꽤 그럴싸하죠? 좀 양을 줄이고 얇게 펴발라야 먹기 좋을 것 같아요. 팍팍 쪼개주면 됩니다. 더 달게 하면 맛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통 두 개 먹기 좋게 담아서 그때그때 꺼내 먹고 있어요. 오늘 아침은 시리얼 먹으려고 합니다. 포스트 현미 그래놀라인데 이게 생각보다 되게 맛있는 거예요. 오늘 이거 간단하게 먹으면서 하루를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서리태 콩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약간 초코 맛이 나는 것 같은? 왠지 모르겠어. 꼭 먹어보려고 합니다. 유산균도. 이제 to-do list를 작성해 보려고 하는데 예전에 쓰던 앱 여기에 카테고리 분류해 놓은 게 있더라고요. 오늘 해야 될 거를 정리를 잠깐 해보겠습니다. 루꼴라 시켰고 팽이버섯, 이거 클래식 우유식빵 맨날 품절되는데 있길래 구매를 했고 스테비아 토마토, 컬리 우유 하나씩 주문했고요. 이거 잠봉배를 해먹으려고 잠봉이랑 요거 베이컨 하나 주문했습니다.
엄청 찌그러졌네. 여기 명란 맛있어서 오늘 다시 해봤어요. 이거 엄청 큰 사이즈인 줄 알았는데 작은 거였구나. 우삼겹 중독돼가지고 요거 우삼겹 정리를 해야겠습니다. 오늘은 요로코롬 밥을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베이글 산 거 게시해보겠습니다. 생각보다 양이 조금해. 근데 안에 되게 맛있게 생겼어. 오, 소리 대박. 덜어 먹으려고요. 아, 뜨거. 맛있어.
꿀?
아메리랑 같이 먹겠습니다. 오늘은 업데이트하는 날이라 제품 등록하고 사진 편집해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좀 후딱 해야 돼요. 그래서 아까 카페 가서 빵 사 먹었는데 남아가지고 포장했거든요. 요거 먹으면서 달려보겠습니다. 혹시 콤부차 좋아하시나요? 전 여름에 진짜 콤부차 중독이에요. 요즘 진짜 자주 마시고 있습니다. 오늘 책상이 아주 난장판. 내일 또 촬영이라 오늘 진짜 이거 빨리 하고 촬영 준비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번 주 왜 이렇게 정신이 없지?